한국 축구를 위해 홍명보 감독이 사퇴해야 하는 열 가지 이유. 한국 축구는 지금 새로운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온해 보일지 모릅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도 안정적이고 아시아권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점점 제자리 걸음을 넘어 후퇴의 그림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한 이름이 따라다닙니다. 바로 홍명보 감독입니다. 그는 분명 한국 축구의 전설입니다. 선수 시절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이끌었고 지도자로서도 올림픽 동메달이라는 값진 성과를 남겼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그때의 영광과는 다릅니다. 지금의 대표팀은 더 이상 상대에게 위협적인 팀이 아니며 성장의 속도는 멈춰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홍명보 감독이 잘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홍명보 감독이 계속 있어야만 하느냐를 말입니다. 첫째, 그가 이끄는 대표팀은 전술적으로 너무나 단조롭습니다. 빌드업과 점유율 중심의 축구는 안정적일 수 있지만 그것이 전부라면 상대에게 읽히기 마련입니다. 현대 축구는 다양한 플랜과 상황별 시나리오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언제나 같은 패턴, 같은 흐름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조금만 강한 상대를 만나면 그대로 막혀버립니다. 한 가지 전술에 고착된 팀은 국제무대에서 결코 멀리 가지 못합니다. 둘째, 우리는 큰 경기에서 반복되는 무기력함을 너무 자주 목격했습니다. 아시안컵, 월드컵, 주요 친선전. 무대가 클수록 팀은 작아졌고 긴장감이 높아질수록 한국 축구는 본래의 색을 잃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탓이 아닙니다. 감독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지 못하고 전술적 변화를 통해 승부를 거는 결단을 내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셋째, 국제 경쟁력의 한계는 이제 뚜렷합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어느 정도 통하지만 유럽과 남미 상위권 팀을 만나면 그 차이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이대로라면 앞으로 십 년이 지나도 우리는 십육 강 진출이 목표라는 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 말은 곧 지금의 철학으로는 세계를 상대로 싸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넷째, 시간이 지났음에도 세대 교체의 그림이 보이지 않습니다. 신예를 몇 명 기용한다고 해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철저한 계획과 과감한 결정, 그리고 경쟁 구도의 조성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비슷한 얼굴, 익숙한 조합을 보고 있습니다. 미래를 대비해야 할 대표팀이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맴도는 것은 지도자의 용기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다섯째, 선수 선발의 경직성은 한국 축구의 잠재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좋은 폼을 유지하는 선수들이 외면받고 특정 선수는 폼이 떨어져도 꾸준히 기회를 받습니다. 이는 경쟁 체계를 무너뜨리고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약화시킵니다. 더 나아가 대표팀이라는 무대를 닫힌 구조로 만들어버립니다. 여섯째, 홍명보 감독 체제는 커뮤니케이션 리더십의 부재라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언론과 팬 그리고 선수단 내부 소통 모두에서 폐쇄적인 태도를 유지해왔고 이는 대표팀을 향한 신뢰를 약화시켰습니다. 현대 축구에서 감독은 단순히 전술가가 아니라 팀의 분위기를 이끄는 리더이자 관리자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대표팀에는 그 역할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곱째, 팬들의 신뢰는 이미 떠나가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이후부터 이어진 실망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제 홍명보 체제에서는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은 대표팀은 흥행을 잃고 흥행을 잃은 대표팀은 곧 축구 생태계의 동력을 잃게 됩니다. 여덟째, 그의 존재 자체가 변화를 막는 구조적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홍명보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 때문에 축구협회는 과감한 개혁을 주저합니다. 이는 의도치 않게 한국 축구 전체를 과거의 영광 속에 가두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누군가 물러서지 않으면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기 어렵습니다. 아홉째, 위기 상황에서 보여지는 즉흥 대응력의 부족도 문제입니다. 선제 실점 이후 경기를 뒤집는 힘, 상대 전술에 대한 실시간 대응, 승부수를 던지는 결단력. 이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경기 흐름을 읽고 즉시 바꾸는 것은 감독의 핵심 역할입니다. 그러나 홍명보 체제에서는 늘 예상 가능한 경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이유. 그는 떠나야만 한국 축구가 진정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퇴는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물러남으로써 후배 지도자에게 길을 열고 한국 축구가 새 리더십 아래에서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 그것이 전설이 남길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역할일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이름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한국 축구가 원하는 건 안정적인 십육 강 진출이 아닙니다. 우리가 꿈꾸는 건 강팀을 상대로 두려움 없이 싸우는 축구, 전술적으로 풍부하고 전략적으로 똑똑한 축구, 그리고 미래 세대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대표팀입니다. 그 길의 출발점은 때로는 냉정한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홍명보 감독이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야말로 한국 축구를 다시 일으켜 세울 첫 번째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그의 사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결단이 있어야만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영웅은 떠나야 새로운 영웅이 온다. 이 말처럼 홍명보 감독의 퇴진은 그가 쌓아온 명예를 지키는 동시에 한국 축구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